보면은 내가 이렇게
종이가
이거.
마이스터야.
구멍이 지금 안 들려. 더 안 들어가?
뭔가
못 열려, 못 열려?
마이스터. 마이스터란 독일어로 주인, 지배자, 윗사람, 장, 우두머리 등의 의미를 가진 말을 뜻합니다.
이게 어느 정도 거리면 될까? 너무 멀 필요 없잖아. 가까이 있으면.
한국에는 기술명장을 기르는 마이스터 고등학교가 있습니다. 마이스터 고등학교란 기존의 실업계 고등학교를 발전시킨 고등학교로서 일과 학습을 병행하여 해당 분야의 기술장인을 육성하려는 고등학교를 마이스터고라고 부릅니다. 바이오, 반도체, 자동차, 전자, 기계, 로봇, 통신, 조선, 항공, 에너지, 철강, 해양 등 다양한 기술 분야의 마이스터고가 전국 각지에 있으며 대전에는 바른 인성과 창의적 전문 기술을 갖춘 전자, 기계 분야의 품격 있는 영마이스터를 육성하는 국가대표 마이스터고 동아마이스터 고등학교가 있습니다.
아, 이거 위에 아니 도레미 도레미 아니 야, 중간에 움직이는 거 바꿔야 된다니까. 아, 그냥 들어봐 일단.
저거 종이 손질 안
약간 좀 움직이는 거 있잖아.
뭐
많이 들려? 많이 꺼봐. 원일인 거 진짜로? 아, 그런가 봐. 그때 딱 말하라고 나.
이게 상당히 작지?
한번 누르고 있어봐.
여기에
눌러달라고?
우와. 여기가 어제 인버터라고. 인버터 또 아, 소리가 너무, 아, 깜짝 놀랐네. 나 위아래로 움직이는데 소리가 저런가 했네.
얘가 살짝
불안하지.
드라이버, 드라이버, 드라이버.
오.
나 누가
내가 가져왔다. 대박이다. 대박이다.
박자보 하나, 둘, 셋.
아, 이거 이렇게 되구나. 이게 끌까? 저거 안 끼지 않냐? 그냥 멈추는 게 아닐까? 멈추는 건 없어요 그냥. 와.
연필.
와, 살짝 지린다 이거.
하나, 둘.
진짜다 이거는.
너무 틀지 마.
야, 근데 바이올린 소리가 원래 멜로디랑 비슷해?
멜로디 같은데요?
아니, 모르고 들으면 멜로디인지 알겠어.
네? 네, 아니죠.
나만 그렇게 들려?
얘 있어요.
해봐 해봐.
멜로디 맞는 것 같은데?
나도 늦었어, 늦었어.
아, 두 연속 가동했는데 한 번도 못.
이렇게.
끊는 거
24번째 어디야?
뒤에 중간에 한 번
아, 내가 볼게. 24번째 여기.
4분.
빠르게 지금? 아니 그냥 이거
이 정도 길이면 괜찮지 않을까?
여기랑 여기? 네.
딱 이 정도만 돼. 다른 거 돌아가면서.
주변에 약간 C도시인가? C도시가
야, 잠깐 내려봐, 땅에다가. 거리 좀 보고. 내려봐, 내려봐.
그러면 그걸로 해도 안 돼? 그거 나누는 거 있잖아.
캐리비안 해적 들으라고.
얘가 그렇게 야구장 캐리비안 해적. 얘가
야, 경호야, 너 중간중간 안 찍히는 게 있다, 도장.
연장할까요?
그것 좀,
홍준성이가 연장을 하면
아니 다른 저쪽 좀 길던데. 저쪽에
2가 안 지키네 지금.
그래서 이걸로 갖고.
바꿔볼까요?
그 티칭 위치 좀 바꿔.
마이너스 하나 가져와봐. 그게 아니라 네트워크랑 바꾸면 돼.
그 좀 안정도 좀 높여봐. 알았지?
조각분들 다시 쉬어 빨리.
이거.
여기 여기.